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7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7절로 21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아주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가 장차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사역과 그 모습을 예언한 이사야서 42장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성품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즉 온유와 긍휼이 풍성하신 예수님이심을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 경기노회 노회 경목부 임원회의가 있어서 회계되시는 장로님이 저희 교회 앞에 오셔서 저를 태우고 이제 같이 갔었는데, 가는 길에 그 장로님이 그래요. 이번에 본인 교회 장로님 두 분을 피택하셨다고. 근데 원래는 네 명의 장로님을 세우기를 원했대요. 근데 한번 사전투표를 했답니다. 사전투표. 네 분의 장로님을 네 분을 세우기를 원해서 네 분 사전투표를 했는데 3분의 2 이상을 얻은 분이 한 분도 안 나오더랍니다. 그래서 고민을 한 후에 득표수 반 이상 나오신 분 세 분을 해서 이제 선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은 안 되고 이제 두 분이 3분의 2 이상을 얻어서 이번에 이제 우리 경기노회는 다음 주에 이제 장로 교육하고 또 고시 시험 칩니다. 그리고 면접이 있는데 그 장로님이 그래요. 목사님, 장로님은 무엇보다도 믿음 좋고 다 좋지만 목사님 인품이 좋아야 돼요. 저한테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장로님이 그 말씀하시는 그 말의 의도를 제가 충분히 깨닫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으로 예언되어 있습니까? 말씀하고 있습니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예수님은 온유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심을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입니다. 그럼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이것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이렇게 비유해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우리 인간이 바로 이러하다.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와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 육체적으로도 얼마나 연약합니까? 온갖 질병에 시달리고 바이러스 하나에도, 그죠? 어떻게 꼼짝하지 못하고. 여러분, 이 육체적 뿐만입니까? 이 마음의 의지, 또 영적인 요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의지도 한순간에 막 꺾여져 나가고 영적인 요소도 다윗 보세요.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그 왕, 다윗 왕도 한순간에 무너져서 그 밧세바 그 사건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베드로 보세요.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을 거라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저주하며 부인했다고 그래요. 저주하면서. 여러분, 우리 인간은 이런 존재입니다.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그런 연약한 인간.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이러한 연약한 존재인 우리를 예수님께서 꺾지 아니하시며 끄지 아니하신다 그럽니다. 얼마나 이 말씀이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 많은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윗 그러했죠. 여러분, 베드로 저주까지 하며 부인했던 그 베드로도 용서하시고 격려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우리를 꺾지 아니하시며 끄지 아니하십니다. 용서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지금 내 상황이 완전히 망가져 있습니까? 아주 힘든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꺾지 아니하시며 끄지 아니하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참 완전히 망가져 있고 힘든 상황 놓여 있더라도 여러분 그 소망 잃지 마시고 온유하고 긍휼이 많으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하면 여러분 간음한 여인, 모든 사람들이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 했던 그 간음한 여인조차도 우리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며 격려하시고 회복시키는 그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다윗을 회복시켜 주시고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신 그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찾는 자들 주님께서 용서하시고 격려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평생에 이런 주님을 내가 바라보며 그 주님을 의지하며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험악한 세상 내 힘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힘, 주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행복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지금 내 상황이 완전히 망가져 있는 힘든 상황 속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여 끄지 아니하시고 꺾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험한 세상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육체적으로 연약하고 하나님 여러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께서 돌아봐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삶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